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네, 신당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굿당에서 신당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자, 계묘년 해운년의 십일월. 십일월은 음, 무르익은 가을입니다.
음, 음, 네.
깊숙한 가을. 이제 십일월이 지나면 십이월 달부터는 우리가 겨울로 보는 거죠. 십일월이 어, 가을의 최고 정점이다. 요즘 단풍놀이들 많이들 가시더라고.
어우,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습니다.
어, 훌륭하고, 어.
네.
그 기후가 극한 만큼 단풍들은 좀 색깔이 항상 이쁘더라고. 여름에 많이 덥고 겨울에 많이 춥고 이랬던 계절에는 단풍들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좀 생에 좀 여유를 좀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음, 네.
자, 이번에는 이제 진생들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 드려야죠. 진생들이 삼재를 겪으면서 좀 좋지 않다가 갑자기 좀 튀어오르고 뭔가 진생들이 뭐 조짐이 좀 상당히 좀 움직임이 활발하고 뭐 이랬던 부분이 있죠.
음,
자, 시월에 진생들은 아마 그 조금은 주춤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극을 치는 달을 만났습니다. 십일월이. 참 진생들이 특징이 조금 묘, 묘하다 이렇게 느껴지는 게 사주적으로 흘러가는 어떤 그런 기운보다는 돌발적인 기운, 신의 어떤 기운 이런 거를 보면 어, 십일월, 십이월이 진생들한테는 굉장히 나빠야 되는 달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나빠야 되는 달이, 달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그닥 나쁜 궁수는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래서 진생들이 아마 내년 해운년 갑진년을 향해 가면서 저, 진생이 진년을 만나면서 항상 같은 띠가 같은 해운년을 만나면 좋고도 나쁘다 우리가 이렇게 보는 건데 어, 그런 말이 조금 안 나온다라는 게 특징이고요.
네네.
십일월 달에 조금 주춤한다라는 게 현재 진행했던 어떤 상황들이 조금 지지부진하게 가는, 그리고 또 한, 한편으로는 조금 다스리고 재정비하고 요 정도의 기운이지 뭐 구설이 들끓는다든지 손재수가 있다든지 건강에 뭐 적신호가 온다든지 이런 말은 일도 안 나온다라는 겁니다.
음, 음,
아마도 이런 분위기를 계속 탈 듯하다. 진생들은 십일월에 진생들의 그 어떤 운기를 한마디로 그럼 표현을 하면 무엇이 될 것인가? 무해 무덕하다.
무덕.
그러니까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조금 다지고 넘어가야 되는 시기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네.
어, 어쩔 수 없이 그 용이라는 신수가 물의 기운을 가득 품고 있는 신수이지 않습니까?
음, 네.
진사가. 그러면 이제 물이 차가워지고 물이 얼기 시작하고 이러면 그 기운은 약해질 수밖에 없는 시기는 분명하죠. 그러나 뭐 아주 나쁘다 소리가 나오지 않는다는 게 일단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될 테고요. 또한 이게 대중적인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진생 전체의 어떤 그런 기운이라기보다는 진생 중에 시월 달에 기회를 맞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항상 청하가 그런 말을 참 많이 했어요. 우리 신피디하고 이거 촬영을 하면서 극한 기운은 또 다른 가, 좋은 어떤 기운과 맞닿아 있다라는 소리를 했는데, 이 부분에서 진생이 십일월 십이월을 맞으면서 결코 좋을 수 없는 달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띠들은 여기서 대박이 나는 띠들이 분명히 있을 거다. 반전을 일으키는 띠들이 있을 것이다. 근데 그게 뭐 진생 전체를 딱 따지고 보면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다 이렇게까지 말이 안 나오는 게, 말이 나오는 게 아니고 한 삼, 사십 퍼센트 이상은 반전의 기회를 잡는 진생도 있을 것이다.
음, 네.
그러나 나머지 다수들은 조금 무해무덕하게 간다. 이렇게 말씀이 나오는 수네요. 어, 양력 십일월은 음력으로 시월이 걸려있는 달이다고 보는 거고요. 옛날에 우리 선조들이 그 시월에는 항상 고사맞이라는 걸 했다라는 거죠.
음, 네.
이런 게 운맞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청하신당에서 시월 달에 준비하고 있는 대대적인 운맞이 행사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진생들은 여기에 정말 조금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된다. 이렇게 꼭 말씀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